예, 철수 누나입니다.
예하 라라 아빠. 자, 오늘은 예은뉴스 소중한 어, 보호자님들께서 보내주신 피드백을 같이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 이런 피드백을 가지는 이유는 보호자님들의 피드백 덕분에 저희가 정말 항상 나아지고 있으니까 소독기구를 옮긴다든가 뭐 어떤 시설을 개선한다든가 뭐 이런 부분을 할 수 있는 건 정말 최대한 하려고 하거든요.
음, 개선되고 있어요. 아, 그쵸, 그쵸. 화장실 좋아요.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화장실 빼면 화장실 시설.
<laughs> 여기선 안 돼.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뭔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정말 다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그쵸.
어, 그래서 오늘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두 같은 마음이겠지만 맞아요. 모두 같은 마음이에요. 예약해서 만나보기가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 맞아요. 가족 입장에서 아이가 아프면 빨리 치료하고 싶은데 맞습니다.
그쵸.
근데 이분들 끝에 매트 보세요. 또 가슴이 찢어져요. 다른 분들의 아이도 소중하니까 이해는 됩니다.
어,
아,
어, 이건 진짜 감동이다.
감동이다.
이런 천사 같은 분들이 너무 많아. 그죠?
어떡해. 이분 누구지?
세상에 드리세요.
선물 주고 싶다.
아, 이분, 이, 이분 문자 주세요.
누군지 몰라요.
이, 이 예은 핸드폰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저희가 작은 선물 꼭 드릴게요.
네. 네네네.
어, 뭐 진짜 작은 거 드릴 거예요?
아니, 제 맘대로, 제 맘대로 드릴게요.
<laughs> 네.
넥스가드라도 드려야지.
네. 어, 그래서 아, 정말 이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아이가 아프면 일단은 연락 주세요.
어,
제가 수, 특히 수술했던 아이들은 제가 어떻게든 책임져야 돼요.
응, 맞아요.
제가 처음 한 번도 안 본 애들은 우리나라에 유능한 분들이 많으니까 다른 데 가서라도 치료가 될 텐데 제가 수술했던 아이는 제가 제일 잘하니까 제가 책임져야 되니까 저한테 연락 주셔야 되고 어떻게 연락해 임마.
그치.
아니, 문자를 주시면 돼요. 아니면 병원 핸드폰으로 전화 상담 요청하시면 아무튼 제 개인 핸드폰을 드렸어요. 제가 수술한 아이들은. 그래서 제가 수술한 아이들 어, 만약에 다리 절거나 그러면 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예.
어, 이렇게 이해해 주셔서 감사한데 아이가 너무 다리를 절면 일단 전화 상담 요청해 주세요. 그거는 민폐가 아닙니다. 저 괜찮아요. 저 한가해요. 네, 저는 월요일 화요일 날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아예 전화 상담하는 시간으로 이걸 빼놨으니까 어, 어떻게든 전화를 꼭 드릴 테니까요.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어, 리셉션 분들, 간호사분들 다 감사드리고 친절해서 좋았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게 정말 이렇게 너그럽고 착한 보호자분들이 세상은 살만한가 봐요.
네.
네, 이렇게 따뜻한 분들이 많으셔서 다 친절하고 좋으신데 이름을 모릅니다.
네.
네, 제가 이름 알려드릴게요. 이름 뭐예요?
여기, 여기, 이영이.
네, 이영희 선생님.
네네.
이름, 이름 이우기 쉬워요. 영희쌤, 영희.
네.
영희 실장님이고요.
네.
어, 본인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철수입니다.
네, 그 영희와 철수. 그래서 저는 자주 보고 있어요. 영희와 철수.
네.
고관절 탈구 수술한 뽀미 보호자입니다. 발, 여기 보세요. 이 고관절 탈구 수술한 뽀미 보호자님이 탈구가 되고 응급수술을 다음날 진행했잖아요.
어, 맞아요. 전 기억나요, 누군지.
어제도 왔어요.
어, 맞아요.
갑자기 아이가 다리를 하나도 못 쓴다?
골절이라고 의심된다고.
골절이라고 해서 오셨는데 고관절 탈구였죠.
맞아요, 그건 좋다고.
내일 수술하죠.
네, 내일이에요.
어제 골절됐는데, 아니 어제 탈구됐는데 내일 수술해요. 그러니까 어, 최대한 빠르게 저희가 다리를 너무 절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일단 전화 상담을 주시면 돼요.
음.
착한 보호자님들께서 대부분 어, 일 년 기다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가면 민폐일까? 막, 이, 너, 저기 너무 바쁜데?
어, 민폐, 어, 민폐 아니에요.
막 이럴 수 있으니까.
아니, 아니, 아니에요. 전혀 안 그래요. 전혀 안 그래요.
전화 주세요.
예.
네.
보호자님, 예비 보호자님들 뵙고 싶어요.
네.
어, 이렇게 됐네요. 오늘은 생각보다 이제 저희가 빨리빨리 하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그죠, 내용이.
그쵸. 많, 네, 많진 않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피드백을 주시면 저희한테 큰 도움이 되는데 여기 없더라도 사실은 이렇게 생각해요. 병원을 갔는데 마음에 안 들어, 뭔가 불만이 있어. 그런데 어, 열 분 중에 한 분 정도 얘기를 할까 말까? 그것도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혹시라도 불편함을 느끼셨으면 어, 다른 분들이 정말 불편함을 느끼십니다.
응.
그래서 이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주시거나 여기 이메일로 메일을 주시거나 어, 아니면 익명을 원하시면 어, 이거는 저희가 어, 피드백 주세요라고 문자를 보내시거나 하면 저희가 이런 폼 뭐 이런 걸 드리는데 거기는 정말로 익명이거든요.
응. 이거 다 익명이에요. 보내요. 네.
저희가 어떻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저희가 이걸 하루하루 체크업하지는 않거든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뭐 그럴 시간도 여유도 안 되고, 그래서 한 번에 뭐 한두 달에 한 번씩 몰아서 하니까 어떤 분이 언제 썼는지는 정말 알 수가 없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익명을 원하시면 어, 피드백 주세요라고 하시면 되고요.
맞아요.
어, 만약에 익명이 아니라고 하면 소중한 의견을 주시면 그런 애정어린 의견으로 저희가 더 나은 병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게요. 왜냐하면 어, 제가 보호자분들을 너무 사랑해서요.
아, 네.
항상 예은뉴스에 그런 게 좀 있었잖아요. 신제품을 알리고 요즘 예은동물병원에서 밀고 있는 제품 아니면 밀고 있는 거 아니면 보호자님들한테 꿀팁 같은 걸 제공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뭐 있나요?
아, 응. 아, 그 다이어트 사료가 알맹이가 작은 게 나왔어요. 그 weight reduction이라고 그 specific weight reduction 제품인데 그게 알맹이가 좀 컸었거든요, 다이어트 사료가. 근데 X small이 나와서 아주 작은 알맹이도 나와가지고 그것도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엑스스몰 말씀해 주셨는데 그 비만은 진짜 큰 병이거든요. 비만은 굉장히 큰 병인데 이 사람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우리가 사람에서 당뇨 걸렸다 그러면 어 어떡해, 뭐 심장병이다 그러면 어 어떡해, 인대 끊어졌다 그러면 어 어떡해.
음, 음, 음,
근데 비만이다 그러면 아, 살 좀 빼지.
음. 네, <laughs> 약간
약간 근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비만이 진짜 병이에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의지랑 노력으로만 되는 게 아니고요.
맞아.
여러 가지가 진짜 너무 복합적이에요. 사람이나 강아지나.
음,
근데 어, 첫 번째는 가이드라인대로 하는 게 좋아요. 쿠싱이라든가 아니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 생각보다 진짜 많이 진단되니까 그거 배제하시고, 근데 아이들마다 뭐 대사량이라든가 뭐 이런 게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 일단 동물병원에서 뭘 요청하셔야 되냐면 하루 급여량을 요청하셔야 돼요.
네, 음,
하루 급여량을 요청하셔서 뭐 이렇게 뭐 알이알, 디이알 계산하는 게 있으니까 그 다음은 그거를 먹이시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서 똑같은 체중계로 똑같은 사람들이 체중을 재가면서 일주일에 일 퍼센트 빠져야 돼요.
음,
이 퍼센트까지 빠져도 되고 한 달이면 최대 팔 퍼센트, 최소 사 퍼센트.
음, 음, 음,
그게 안 빠지고 있다. 일주일마다 몸무게를 쟀는데 그러면 운동량을 더 늘리거나 사료를 더 줄이거나 뭐 아까 그 호르몬 검사 안 해봤으면 해보시거나.
음. 그치. 음,
그래서 여하튼 비만은 큰 적이니까 아무튼 그거는 비만은 정말 엄청나요.
음,
제가 최근에도 병원에서 좀 위험한 일이 있었네요. 생각해보니까.
음, 맞아요.
그죠? 어, 어, 검사를 대기하던 아이가 입원장에서 갑자기 호흡이 막 안 좋아졌죠.
막 <gasps> 이렇게 해가지고.
옛날에도 있었죠. 미용을 대기하던 아이가 아니면 보정하던 아이가 뭐 갑자기 다 하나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맞아요. 호흡 안 좋아지고. 네.
뭐였을까요?
뚱뚱했어요.
뚱뚱했어요. 그리고 중년 이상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린애들은 호흡기가 괜찮아요.
맞아요.
탄력이 있고 스트레스의 저항을 보상할 수 있는 능력이 돼요.
음,
근데 어, 노령 나이가 많거나 비만하면 갑자기 호흡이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면서 막 가스를 들여 마시면서 더 안 좋아지는.
음,
거기에 대한 처치도 많이 늘어났지만 일단은 한번 그 이벤트가 있으면 최소한 삼 일은 되게 아파하거든요.
음,
힘들어하거든요. 그래서 비만은 진짜 아이가 죄송한 얘기인데 급사할 수 있어요.
음,
호흡이라든가 이런 걸로. 사람에서 사망 급사 일 위가 뭘 것 같아요? 호흡곤란.
음, 음.
마찬가지예요. 강아지도 뭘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진짜 호흡곤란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원장님 궁금한 게요. 뽀메들은 거의 다 안 좋잖아요.
뽀메, 뽀메, 뽀메 요키.
예.
예.
그래서 뽀메들은 일반 다른 이제 비만견보다 더 위험할 수 있는.
뽀메 요키. 단두종. 훨씬, 훨씬
그럼 포메가 뚱뚱하면 최악이겠네요?
최악이죠.
음,
어,
진짜 뽀메 뚱뚱하고 요키 뚱뚱하고 단두종이 비만이면 단두종은 뭐 시쭈,
음.
음,
뭐 패키 뭐 이런 거 있으면 안 돼요.
음.
그다음 체중 유지 잘해야 되고 홍삼아, 홍삼이 듣고 있지? <laughs> 홍삼아, 홍삼은 살 빠져야 돼.
아, 홍삼이 수중 열심히 하고 있는데.
홍삼이 수중 열심히 하고 있죠. 근데 밸런스 디스크 좀 잘 안 하신대.
네네. 아, 진짜요?
네, 패키의 고집이 또 있어서 성격은 좋은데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어, 저는 아무튼 지금 재활 쪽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활이 우리나라에서 많이 안 알려졌어요.
음, 네.
그죠? 인터넷에 어, 왜냐하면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재활을 아예 정규 과정이 없어요.
어,
선택 과목에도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재활이 들어온 거는 그렇게 오래 안 됐죠.
어,
좀 앞서가시는 분들이 재활 학회를 만드시고 뭐 외국 나가서 직접 공부해오고 막 이러신 분들은 있는데, 근데 외국은 사실 미국만 하더라도 재활만 스포츠의학과 뭐 재활을 전공하는 이런 커리큘럼, 뭐 스페셜리스트 전문의 과정이 있을 정도로 그쪽이 되게 사람처럼 이제 새롭게 뜨고 있는 분야고, 저는 이제 진료를 해보니까 굉장히 신뢰하고 믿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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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대로 진료를 했더니 어, 아이가 확 좋아지고. 그래서 꼭 밸런스 디스크나 운동기구를 구매하라는 게 아니고요. 안 쓰던 근육을 쓰게 하고 중립 자세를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영희쌤이 허리가 되게 안 좋으시거든요. 지금 앉아있는 폼을 보세요. 허리가 안 좋을 수밖에 없게 앉아있잖아요. 그러니까 허리는 사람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게 척추 위생이라 그래서 이 자세를 잡아주는 게. 그러니까 항상 의식을 해야 돼요. 의식을 안 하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허리가 아플 수, 그러면서 그러니까 저는 이게 싫은 거야. 이렇게 앉아있던 사람이 왜 내일 오늘 피티 간다 그러지 않았어요?
어, 재활, 재활, 재활.
오늘 재활을 간대. 아니 평상시에 자세를 잘 잡으면 재활 안 가도 되거든요.
아, 아, 그런가?
아프, 아프게 앉아있고 침치료 받으러 가고 다시 아파지면 나아지면 다시 아파지고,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해. 강아지도 사실 마찬가지인 부분이 많아요. 아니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반성해야겠네요. 아니, 제가 강아지들한테 재활 열심히 하라고, 어, 자세도 이렇게 예쁘게 하라고 그랬는데, 제가 맨날 이러고 있었네요.
음, 음, 어, 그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 항상 일하실 때 보면 그래서 이렇게.
그러네. 네.
그러니까 아무튼 우리 사랑하는 보호자님들도 꼭 척추 위생, 허리는 항상 꼿꼿이 있어야 돼. 진짜 되게 중요해요, 척추 위생은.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어, 하시고, 강아지들은 근데 야 허리 펴 이거는 불가능하니까 하루에 한 번씩, 저는, 저는 두 번씩을 권장하는데 한 번에 할 때 삼 분만 해도 돼요.
아, 그치. 운동. 응.
일 분만 해도 되고, 그러니까 제가 최근에 읽은 약간 논문에서는 삼에서 오 분 한 번 할 때 그것만 해도 되니까, 어, 운동 기구가 있어야 되잖아는 거짓말이에요.
음. 오. 음.
요가 매트 하나 있으면 돼요.
음.
요가 매트 없으면 미끄럽지만 않은 바닥 있으면 돼요.
음.
그래서 거기서, 어, 허리를 최대한 펴주는 여러 가지, 저희가 뭐 재활이라고 치면 저희 병원에서 허리 잡아주는 재활 있으니까 그런 거라든가 마사지라든가 이런 걸 해주시면 아이의 삶의 질이 되게 올라갈 거라고 믿어요.
음. 허리 펴는 운동.
자, 오늘은, 어, 두서없이 예은뉴스 정말 아무 말 <laughs> 예, 준비해봤고요.
네, 아무 말 대잔치.
어, 정말 오늘 아까 그 감동이 여기까지. 저도 고객님 너무 사랑하고 너무 사랑해요. 그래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